안녕하십니까, 엑셀 도사입니다. 이제 지난 960회에 대한 이 복귀, 그런 시크릿 버전으로 시크릿 조합기를 가지고 복귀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여기 광고를 조금 말씀드리겠는데요. 필터 서비스 지난주부터 이렇게 광고를 하고 있습니다. 필터 서비스와 그리고 번호조합 서비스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연락을 주시길 바랍니다. 필터에 대해서 혹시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말씀을 드립니다. 필터는 예상수와 좀 다릅니다. 예상수와 좀 다르고, 예상수는 매주 매주 바뀌는 것이지만은 필터는 이 조합을 가지고 있으면서 이제 오랫동안 장기간 사용할 수 있는 것이 그렇게 그게 이제 바로 필터라고 합니다. 그래서 필터를 가지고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앞으로 이 필터를 여러 개 가지고 있다면은 그래서 그 예상을 앞으로 어떤 수가 나올지 그걸 예상하실 수도 있고, 그리고 거기에 대한 적중률도 높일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관심을 가져주시길 바라고요. 이제 복귀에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이번 회차는 이 오프셋 1로 이제 제가 이제 설정을 했고요. 그리고 예상수 개수는 20개, 그리고 정확도를 높음으로 하니까 이 나오지 않아요. 그래서 정확도는 낮음으로 해서 이렇게 진행을 합니다. 그리고 제외수에, 지난번에 제외수에 보니까 그 32번이 하나가 나와서 그래서 32번을 제외하고 그리고 여기에 33번을 하나 넣었습니다. 그래서 15수로 만들고, 그리고 이번 주에 보니까 그 나온 번호가 여기 보시면은 범위 밖에 있는 번호가 이게 하얗게 되어 있는 부분들이거든요. 범위라고 이야기하는 것은 여기서 오프셋 1에서 그리고 10회차, 여기서 10회차에 해당하는 여기에 한 번도 나오지 않은 번호를 장미수라 그러죠. 장미수라 그러는데 여기에 장미수에 지금 18이 있고 45가 있어요. 이번에 나왔던 번호죠. 그래서 당번 두 개를 만약에 집어넣었다고 가정하고 18과 45를 집어넣었다고 가정하고, 아니면은 여러분들이 오프셋을 잘 설정해서 18과 45가 들어갈 수 있도록 했다. 그렇게 모든 6개의 번호, 그리고 번호가 다 들어갈 수 있도록 했다고 가정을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한번 돌려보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예상수 범위 내에 있는 예상수 체크를 먼저 실시를 하겠습니다.
자, 이제 나왔고요. 다시 말씀드리지만 960회차는 여기 데이터가 없습니다. 없는데 960회차는 그래서 이제 960회차 그 이전의 상황으로 우리가 돌아가서 한번 해본다는 거죠. 그래서 이 조건이 뭐냐면은 여기에 범위 내 예상수, 여기는 지금 현재 25수가 되어 있는데요. 25수 내에 6개의 번호가 들어가 있는가, 그것이 중요하겠죠. 그래서 여기에 보면은 그래서 아까 32번을 대신 33번을 넣었기 때문에 그래서 32번도 여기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이 12번하고 18번, 그리고 24번, 그리고 30번, 32번, 45번 이게 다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14번 보너스볼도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이제 예상수 조합을 만든다는 거죠. 예상수 조합 만든다. 그래서 눌러보면은, 자, 이번 주에 보면은 콜드수에서 많이 나왔습니다. 콜드수에서. 그래서 보면은 여기에 제가 마저 이야기를 해드리면은 콜드수라고 하면은 지금 잘 안 나온 숫자. 그러니까 여기에 18번과 45번은 장미수에다가 그 다음에 32번은 이제 그 콜드수 32번과 그리고 32번, 30번이 <clears throat> 그래서 32번이 이제 콜드수입니다. 그래서 벌써 콜드수가 벌써 여기 3수잖 않습니까? 거기다가 14까지 이제 그 콜드수예요. 그래서 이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아마도 성적이 다들 많이 안 좋으셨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우선 그러면은 이제 여기 된 그것은 또 다음에 또 이야기를 하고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쪽으로 쭉 넘어가면은 이제 중복이 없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낮음으로 설정을 해서 그래서 예상수 조합을 만들었습니다. 자, 그렇게 했는데 여기 위에 보면은 이렇게 지난 회차 당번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자, 기록이 되어 있음을 우리가 볼 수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에 뒤에 보면은 여기 지난 회차 그 보너스 볼도 여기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보너스 볼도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그래서 이 당번 보면은 6개가 나온 것이 몇 개가 있는가 보겠습니다. 100조합입니다. 100조합 중에서 6개가 나온 것이 21개, 21%가 되겠습니다. 21% 되겠고, 5수 이상 나온 게 몇 개가 되느냐, 53개입니다. 그러니까 두 개 중에 하나는 5수 이상이다. 20수짜리에. 그리고 여기에서 이 5수 이상인데 여기에서 14번이 포함된 것을 해보면은 36개예요. 36개 조합이 2등 번호까지 들어가 있다 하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에 14번은 풀고요. 풀고 여기에 이제 그 다음에 4수 이상을 보겠습니다. 4수 이상. 4수 이상을 보게 되면은 89개가 되어 있어요. 89개. 그래서 89개가 그러니까 거의 90%가 4수 이상이 이렇게 나왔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그 다음에 3수 이상은 뭐 거의 한 뭐 99개네요. 99%가 3수 이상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계속해서 말씀드립니다만은 이렇게 많은 것을 해놓고 뭘 집으란 말이냐 이렇게 묻는 분들이 계세요. 그래서 그렇게 물으실 필요가 없고 그냥 대충 집어도 확률이 나온다 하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대충 집어도 5수, 6수의 확률이 있다. 그리고 못해도 4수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직접 이 분석을 해서 예상수를 가려내도 정말 좋겠지만은 이렇게 한다면은 여러분들께서 하실 수 있는 부분은 이 오프셋을 잘 설정하는 부분과 그리고 제외수를 15수 정도 완제를 시키는 이런 이 두 가지만 제대로 하게 되면은 이와 같은 좋은 성적을 여러분들께서 만드실 수가 있다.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지면 대충 집어도 성적이 나온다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 번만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다시 여기서 예상수 만들기, 다시 예상수 조합 만들기 다시 한번 눌렀습니다. 이번에는 콜드수가 많이 나왔기 때문에 그래서 오프셋을 설정하는 거라든지 이런 것들이 상당히 어려웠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이제 이번에 나왔는데요. 쭉 내려가 보면 빨간 거 없습니다. 그래서 빨간 거 없기 때문에 중복 없습니다. 그러면은 여기에 오른쪽에 여기 가서 오른쪽에 가서 여기 6수, 이번에 3수부터 나왔네요. 6수 22개입니다. 아까는 21%고 지금은 22%죠. 자, 그래서 5개 중에 하나는 6수 나온다. 5수 이상이 68개예요. 약 70%입니다. 아까보다 훨씬 높죠? 아까보다 훨씬 높습니다. 그래서 한 70개 정도, 70%가 그래서 5수 이상이다. 그 다음 4수 이상이 여기 보니 70%가 여기에 70%고 68%인데, 그죠? Y 있는 거 하니까 60개네요. 60%가 2등 번호까지 들어간다. 그런 이야기고, 그 다음에 4수 이상을 보니까 4수 이상을 보면 92개입니다. 그래 92개, 90%가 4수 이상이다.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자, 아까보다 성적이 더 잘 나왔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이 시크릿 버전 이것을 잘 사용을 하시길 바라고, 혹시 구매하지 않으신 분들은 구매를 해서 이렇게 잘 분석하셔서 좋은 결과를 만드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오늘은 이 복귀, 이 시크릿 이 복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러분들 다음에 여러분들 만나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